뜬다고? 해도 갖다 줄 사람 갖다 주고 동네 사람 나눠줘, 나눠 먹어야지. 뱃속에 김치가 좀 봐봐, 이게. 와, 김치가 이렇게 쫙 들었다가 배. 이게 하이라이트거든. 쫙. 아,
아, 김치. 네. 확실히.
얼굴이 나오나? 음.
퍽퍽해요. 오징어 먹으면.
태기산산적 구독 부탁드려요. 지랄들 하세요. 아유. 예, 지금 여기 송어 축제장 아, 매표소입니다. 매표소. 아, 가격이 많이 올랐네요. 음. 송어 낚시만 이만 오천 원이고, 그리고 아, 이것도 있네요. 음, 평창에 기부하고 세액공제, 고향사랑 기부제, 아, 그리고 축제 영수 같이는 어, 영동고속도로 상행선 평창에서 로컬 판매장 오시면 농산물 선물을 준다고 하네. 아, 그래서 낚시, 낚시를 판매하고 있는데, 아, 여기 이제 얼음 낚시 들어가는 입구입니다. 입구. 꾼들이 서 있습니다. 꾼들이. 어, 휴게실입니다. 휴게실. 휴게실이고요. 어, 낚시하다가 추우면 나오는 곳이죠. 아, 엄청난 사람들이 꽉 차서 꽉 찼어.
저, 한 마리 잡으셨어요?
구경을 못해요. 구경을. 고기가 없어요.
고기가 없다고요? 아니, 뭐,
아유.
저 한 마리 지나가는데 이거 한 마리 잡은 건 뭐야, 이거?
다섯 시간 해가지고 이거 잡았어요, 이거.
아, 그거 잡았다고? 큰일이네. 아,
아.
아주머니는 뭐 잡았나요?
응, 봐요. 짠!
와, 고수네, 고수.
감천원.
이야, 몇 마리 잡았어요?
전 두 마리 잡았습니다.
네, 여기 보고 얘기해봐요.
두 마리 잡았어요.
두 마리 잡았다고요? 근데 되게 많이 잡았는데?
우리 신랑도 잡았어요.
아, 신랑이 잡았다고?
한 세 마리 지나가면 또 안 보이네.
자,
오!
오,
오!
와, 낚시 쉬는 거 봐요. 아,
오, 오, 올라왔어.
와, 씨, 와,
아, 풍년이네, 풍년이요.
안내 말씀드립니다.
자,
지금 송어 트레일러가 낚시터로 이동
아,
와, 씨.
중입니다. 내방객 여러분께서는 원활한 송어 방류를 위하여 트레일러에 접근하지 마시고
가까이, 가까이. 자, 자,
아,
안전에 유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낚시 구멍에 소지품이 빠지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아, 야, 제대로 먹었어.
이어서 말씀드립니다. 낚시터에서 들고 나올 수 있는 송어는 일 인 두 마리입니다.
와, 오늘의 조과입니다. 와, 이건 뭐 어마어마합니다. 자, 요거 여기 몇 마리야? 세 마리.
너 다섯 개.
다섯 마리.
이거 다섯 개. 요거 작은 거 한 마리 빼고 일곱 마리면 되지 않는가?
그러니까, 하나 빼.
해가지고 갖다 줄 사람 갖다 주고 동네 사람 나눠줘, 나눠 먹어야지.
송어를 잡으면은 요렇게 와서 이제 돈을 내고 회를 뜨는 겁니다. 와, 사람 엄청납니다. 송어회는 구이가 됐든 구이가 됐든 뭐가 됐든 한 마리당 사천 원씩 공임을 받고 그리고서 회를 뜨는 겁니다.
우영이 형 이 정도면은 거의 다 사기라 봐야 되는 거야.
야, 또 끼겠어. 딱 올라오면 뚝 떨어져.
<laughs> 유튜브를
그런 말은, 야, 오늘 여기 송어 조과가 어떻게 되시죠?
아, 오늘 조과, 아, 송어 조과가
본인 조과, 본인 조과.
본인 조과는 뭐 한 다섯 마리밖에 못 잡았습니다.
다섯 마리밖에 못 잡았고요. 저기 우리 아버지, 산적 아버지인데 오늘 몇 마리 잡으셨어요?
뭐 아홉 마리밖에 못 잡았다.
아홉 마리밖에 못 잡은 거예요? 야, 그럼 뭐 오늘 저기 십팔 아줌마 오늘 오늘 몇 마리 잡으셨어요?
일단 성국이 개뻥이야. 다섯 마리 무슨 다섯 마리. 한 마리도 못 잡은 게.
오늘 매, 매수하셨다고요?
저요?
네.
두 마리 잡았어요.
두 마리 잡았다고요?
네.
근데 여기 아까 전에 매수하셨다고요?
다섯 마리 잡았다고 뻥까네.
아, 뻥, 뻥 쳤잖아. 그러면 아까 전에 몇 마리 잡았어 오늘요? 솔직히 말해봐요. 아, 못 잡았다? 음. 아, 야, 송어가 하늘을 떠다니면 어떻게 하나 이거.
맛있는 뱃살 부위.
딱 이 가, 고기도 갈비살을 걷어내야 돼. 자, 버리고 쫙 해서 참.
자, 이렇게 돼서 이게 송어가 딱 이쪽 부위가 이렇게 딱 이렇게 딱 떠야 돼요. 자, 기가 막히죠.
음.
기가 막힙니다.
껍데기가 살짝 속껍데기가 이렇게 있, 있어야 되는구만.
어, 딱 있어요. 그래야, 그래야 맛있는데 기계로 하면 그게 안 돼요. 자, 여기 이제 부위가 뱃살 부위죠, 뱃살 부위. 자, 송어 김치구이 해체.
해체쇼.
자, 와, 와.
와.
잘 보셨어?
이건 내가 또 김, 김 셰프가 또 딱 굽기 때문에 기가 막히지.
거기서 보자는 건 그냥 못해.
아버 옛날보다 더 잘 된 것 같은데? 옛날 그,
아, 이
껍데기 다
뱃속에 김치가 좀 봐봐, 이게. 와, 김치가 이렇게 쫙 들었다가 배. 이게 하이라이트거든. 쫙. 음, 냄새.
집에 애가 열다섯
아,
아니, 참
살이래.
요거를 묵은지가 딱 익었어요, 이거.
얻어갈라 그치라.
딱 익어가지고 고추장 딱 넣어서.
마흔 다 넘는다는 거야? 근데 요새 늦게 나오면 아, 어머니
아, 오히려 기가 막힌다.
어,
친동생도 육십에 열다섯 살이거든.
자, 아우.
어,
그치, 걔도.
아우.
맛이 어떠세요?
음.
음.
어.
음. 맛있다.
아, 이걸 딱 해서 딱 넣고 김치 하나 딱 올리고, 김치 딱 올리고. 아,
그건 왜 그러는 거야?
기가 막히지, 그지? 자, 먹겠습니다, 이제. 아우.
아, 김치. 네. 확실히.
얼굴이 나오나?
어?
음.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음. 음.
맛있어.
소금구이가 더 맛있다는데? 이게.
여기서 소금 뿌려가지고요.
난 소금만 딱 넣고 하는 게.
퍽퍽해요. 고등어 먹으면 김치랑 먹어야 딱.
태기산산적 구독 부탁드려요.
지랄들 하세요. 아유.